안녕하세요. 돌담길 꾸지뽕에서 꾸지뽕 열매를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설명서 보내주시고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아이스팩도 깡깡 얼어가지고 잘 보내주셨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꾸지뽕 열매는 60년 넘도록 처음 보거든요. 이렇게 알이 이게 이렇게 커요. 그리고 색깔도 보시면 이렇게 이쁘죠? 지금도 살얼음 돼가지고 이게 왔어요. 맛은 글쎄 홍시 맛이 난다고 하는데 제가 고지혈증 이런 쪽에 좋다고 해서 주문을 드려봤습니다. 요것도 꾸지뽕 잎차 요것도 좀 먹어보라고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